오늘의 차량은 880만 원입니다. 티볼리 에어. 개인적으로 티볼리는 무조건 에어다. 그 이유는 뒤쪽 창문 요만큼이 넓기 때문에 무조건 공간이 중요하죠. 티볼리 에어 차량에 무려 4륜 에다가 디젤 1.6 iX 차량이고, 특이사항으로는 썬루프가 있습니다. 썬루프는 무조건 있는 게 낫다. 나중에 수출을 나갈 때도 그렇고. 2017년식 16년 각자에 8만 킬로, 8만 1000킬로입니다. 거기다가 사고는 운전석 앞펜더, 본네터, 라디에이터 서포터 이렇게 교체가 있고, 운전석 뒤엔다는 판금, 그리고 트렁크도 판금. 교체는 아닙니다. 재치기 때문에 큰 사고는 아니었을 거예요. 살릴 수 있으니까 판금을 한 거니까 그렇게 되는 거고, 일단 외관 상태랑 타이어 트레드 보면은 그래도 6,000km 정도는 주행하시는데 이상이 없을 것 같고요. 외판 상태 크게 이상 없고, 뒷타이어랑 위치 교환 한 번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뒷타이어가 훨씬 더 많이 남아 있으니까. 그리고 트렁크 공간 에어답게 요거 폴딩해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와, 굉장히 넓죠. 일반 티볼리랑 공간이 한 요 정도가 차이 난다고 보시면 돼요. 요쪽 창문만큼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리고 이쪽도 외판도 여기 살짝 조금 휀다 가니쉬 조금 떠 있는 거, 요거는 크게 문제될 정도는 아니고, 보십시오. 4WD 4륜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여기 조금 벌어졌네. 요거 범퍼가 조금 벌어진 거, 요거 말고는 외관 상태 다 양호합니다. 게다가 이쪽에 안쪽 보시면은 이렇게 사륜 락을 걸 수 있는 버튼이 있죠. 사륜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버튼이 있다 라는 거는 220V 콘센트를 사용하실 수가 있다 라는 거고, 키로수는 81,413km. 굉장히 컨디션 좋은 키로수죠. 후방 카메라에다가 내비게이션을 추가로 달으셨어요. 이게 모니터에 내비게이션이나 이런 게 있는 것 같은데, 모니터에 엔터테인먼트랑 뭐 이런 후방 카메라만 나오는 것 같고, 내비게이션을 이렇게 사제로 또 매립을 하신 것 같아요. 이 썬팅에도 조금 기스가 있습니다. 요거는 유리 기스는 아니고 썬팅 기스이기 때문에 마음에 안 들면 썬팅을 교체하면 된다 라고 볼 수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도 장착이 되어 있고, 요게 중요하죠. 그래도 선루프는 무조건 있는 게 낫다. 그리고 여기 필러 에어백까지도 들어가 있는 거 볼 수 있고, 필러 에어백은 좀 없는 차들도 덜어 있죠. 그리고 시트가 잘 안 보이는데 수동이에요. 전동은 빠져 있는 거고, 레드 스티치까지 들어 있고, 뒷자리 공간은 <clears throat> 티볼리 에어기 때문에 넓어요. 이렇게 해서 끝까지 넘기면 요 정도? 똑바로 앉으면 요 정도, 편안하게 앉으면 요 정도. 그리고 천장 상태 컨디션도 깔끔합니다. 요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여성분이 타던 이어가지고 담배를 피거나 뭐 실내에서 그랬던 거는 전혀 없으셨던 것 같아요. 이렇게 가격도 요 정도면은 착하고 더군다나 키로수가 착하고, 근데 단순 사고나 교체 때문에 고민이 되신다, 오셔가지고 뭐 고속 밸런스나 이런 것도 다 테스트 해드릴 수 있으니까 고민 없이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티볼리 에어 사륜 디젤 1.6 iX 모델 선루프까지 추가된 거를 소개시켜 드렸고요. 판매하는 금액은 880만원. 사고는 단순 교체, 라디에이터 서포터랑 뒤엔 다 판금이랑 있는 거 말씀드렸고, 2016년 10월에 2017년식 차량입니다. 이런 티볼리 승용차, 대형차, 중형차 전부 다 매입 판매하고 있으니까 위쪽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꼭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카플렉스 김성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 궁금하면 불러줘요 카플렉스. 중고차 어려우면 맡겨줘요 카플렉스. 국산차, 수입차, 특장차, 대형차도 뭐든지 자신있죠. 중고차는 카플렉스.